요즘 햇빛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달라요. 답답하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완전 산뜻해요. 한번 써보면 왜 다들 이거 쓰는지.
이게 실제로 제가 유튜브에서 쇼핑 리뷰 채널을 통해서 얻었던 매출과 수익인데요. 오늘은 이런 걸 어떻게 쉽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쇼핑 채널이 뭔지 좀 알려드리면, 어 제가 쇼핑 채널을 했을 때 이제 벤치마킹 했던 되게 잘하시는 채널이 두 개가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가지의 채널 제가 많이 참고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시 영상을 한번 가볍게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특정 상품을 이렇게 리뷰를 하고 여기에 제품 태그를 다는 형태로 수익을 벌고 있었습니다.
와 여러분, 이젠
이 외에도 여기 잘 보시면 댓글에다가 구매 링크를 또 따로 달아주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 홈 화면으로 가면 여기 인포크 링크라고 해서 또 이렇게 제품을 판매하는 링크를 연결해 놨어요. 이게 다 쿠팡 파트너스 링크거든요. 이 링크를 통해서 제가 여기 들어갔으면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구매한 상품의 수익이 이 사람한테 갑니다. 그래서 이런 쇼핑이 되게 좋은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이 쇼핑을 생각하면 이제 직접 찍어야 되지 않냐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이렇게 직접 찍는 콘텐츠도 있고요. 여기 홈스토리님처럼 영상을 따로 갖고 오는 콘텐츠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이제 직접 찍는 거는 사실 저작권 문제가 전혀 없겠죠. 하지만 갖고 오는 거는 저작권 문제를 항상 갖고 있는 리스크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걱정 없이 쉽게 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상품 영상 만드는 법부터 아까 우리 인포크 링크 이거 봤는데 이거 만드는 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탑뷰 에이아이, 먼저 탑뷰 에이아이라는 걸 활용할 건데요. 여기서 우리는 이제 내가 상품을 따로 찍을 필요도 없고 내 목소리가 나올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뷰 에이아이에 접속을 해주시고 이제 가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제품 전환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나이키 티셔츠를 팔고 싶다. 그럼 이 사진이 필요한데 쿠팡에서 이 사진을 찾아서 이제 캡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이죠. 저는 이 검정색 옷을 캡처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방금 다운로드한 이미지를 넣어주세요. 이 다음에는 공개 템플릿에서 선택을 눌러주고 이제 남자 옷으로 가정해서 맨 top으로 가면 여기 여러 가지 템플릿이 있습니다. 이미 여러 가지 템플릿이 있어서 이걸 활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반팔이었으니까 어 이것도 괜찮겠네요. 근데 이것보다는 어 모델 얼굴이 나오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한번 선택하고 사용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에는 이제 이 브러쉬를 통해서 우리가 이 바꿀 부분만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예를 들면 내가 아, 실수로 여기 얼굴에다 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 이 지우개 버튼을 눌러서 여기는 지워주시고요. 다시 브러쉬 버튼을 눌러서 여기 이렇게 쭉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런 세밀한 곳, 이렇게 튀어나온 곳은 다시 지우개로 해서 두께를 조금 낮추면 이렇게 지울 수가 있겠죠. 저는 이렇게 튀어나온 곳을 한번 이 지우개로 해서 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생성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잠깐 기다려주니 완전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이키 옷, 우리가 캡처했던 나이키 옷이 모델 템플릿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이미지, 우리가 만들어낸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줄게요. 이미지를 비디오로 바꾸려면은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따로 프롬프트를 건들지 않고 바로 생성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리니 영상이 나왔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저는 딱히 프롬프트도 입력을 안 했는데 되게 퀄리티 높은 영상이 나왔죠. 이렇게 진짜 딸깍하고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번에는 제가 좀 음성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립싱크를 눌러주시고요. 어, 아바타 이름은 그냥 나이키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제 에이아이 더빙 음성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음성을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에이아이 음성을 이제 한국인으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린 한국어 대상으로 할 거니까. 그럼 여기에 language를 눌러가지고 여러 나라가 있는데 한국어로 한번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남성 목소리로 선택을 할 건데 이게 다 미리 들어볼 수 있거든요. 들어봐서 가장 좋은 걸 하면 되겠죠.
탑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거 지민으로 하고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프롬프트에 이 옷을 설명하는 이제 대본을 넣어야 되는데요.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여기 상세 페이지에 이미 대본이 좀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각색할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상세 페이지를 그냥 그대로 복붙하시면 안 되고요. 지피티로 일 차 각색을 하고 이 차로 또 본인이 직접 각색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복사를 해가지고 지피티로 가겠습니다. 이 대본을 바탕으로 이 차 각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복사를 해가지고 다시 탑뷰로 가서 여기에 넣겠습니다. 넣고 그냥 그대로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차 각색을 할 겁니다. 제가 대본에 이렇게 후킹 부분을 좀 추가해 볼게요. 좀 완전히 새로워졌죠? 이 상태에서 이제 생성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이 완성이 됐고 한번 봐볼게요.
시원함과 멋까지 잡은 인생 반팔티입니다. 딱 입는 순간 느껴지는 찰떡 같은 편안함. 이게 바로 매일 손이 가는 반팔티. 너무 시원하고 편안해서 놓치면 후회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또 제가 또 다른 기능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엔 제품 아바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화장품을 팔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름이니까 덥잖아요. 그래서 선크림을 한번 팔면은 잘 팔릴 것 같습니다. 계절성을 띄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선크림 이미지가 있는데 이거 화질 괜찮죠? 그래서 이걸 캡처해서 이번에 또 써볼게요. 우리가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좀 우리가 한국인으로 할 거면 동양인 느낌이 나는 여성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보고 여기에 제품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방금 선크림을 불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따로 건들지 않고 바로 생성을 눌러볼게요. 아까 캡처했던 이미지를 넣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서 가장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 누르고 이제 이거를 우리가 영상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던 이미지가 이제 십사 초짜리 동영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제품 아바타입니다. 한 장의 이미지로 당신의 제품을 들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엄청 자연스럽죠. 이 목소리랑 립싱크가 자연스러운데 우리는 여기에 이제 내가 원하는 이제 음성을 넣고 싶어요. 그래서 내 스크립트 사용을 눌러준 다음에 이제 스크립트를 넣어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피티로 이렇게 뽑았는데요. 이거를 조금 넣어서 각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그냥 하겠습니다. 지피티가 준 거를 거의 그대로 써도 될 것 같거든요. 시작도 요즘 햇빛 장난 아니죠? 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음성은 여성 목소리로 바꿔줘야 되는데 다시 language로 가서 코리아, 한국을 선택해 주고요. 이제 스타일은 여성, 기본 할인으로 되어 있는 한번 미리 들어보고
탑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뷰에 오신 것.
이거 할인이 괜찮아서 확인 누르고 이 상태로 생성 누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대본을 넣은 완성된 영상을 한번 봐볼게요.
요즘 햇빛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달라요. 답답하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완전 산뜻해요. 한번 써보면 왜 다들 이거 쓰는지 알 거예요. 진짜 인생 선크림입니다.
퀄리티가 진짜 괜찮죠? 이게 보시면 진짜 놀라운 게 손도 같이 움직여주고 우리가 넣은 음성 한국어에 맞게 립싱크까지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영상을 이제 캡컷으로 한번 갖고 와 보겠습니다. 캡컷으로 갖고 와서 이제 조금 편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영상에 맞는 좀 적절한 배경음악을 넣어줄 건데요. 오디오로 가서 판매로 가고 상업적 이걸 표시를 한 다음에 음성을 들어보면서 좀 괜찮은 걸 넣어주겠습니다. 전 요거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듣고 이거의 볼륨은 한 마이너스 이십으로 낮춰주고 이 상태에서 한번 완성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달라요. 답답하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완전 산뜻해요. 한번 써보면 왜 다들 이거 쓰는지 알 거예요.
어, 나는 이거 지금 음성이 조금 느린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얘를 누른 다음에 속도로 가서 일 점 일 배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보면
요즘 햇빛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달라요. 답답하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배속을 넣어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거 자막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자동 캡션으로 가서 소스나 한국어 해주고 생성 눌러주세요. 자막까지 넣어주면 이런 느낌으로 탄생을 합니다.
요즘 햇빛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달라요. 답답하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완전 산뜻해요.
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이 영상 우리가 직접 이 탑뷰 에이아이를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딱히 저작권도 걱정이 없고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제휴 수익을 벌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이 제품 보기를 걸려면 구독자 만 명의 와이피비 이 차 유튜브 수익 창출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즉 이게 되기 전까지 이 제품 보기는 걸 수 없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인포크 링크를 연결하는 거죠. 구글에 인포크 링크라고 검색을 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이렇게 우리도 인포크 링크를 통해서 우리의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걸 겁니다. 인포크 링크를 제가 예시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 쿠팡 파트너스를 따로 가입을 먼저 해주시고요. 쿠팡 파트너스 가입은 그냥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하면 잘 나옵니다. 우리가 리뷰하려는 상품 영상에 나왔던 이거를 예시를 들어서 링크 생성 눌러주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통해서 이제 누군가 들어오면 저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유알엘 복사를 해서 아까 인포크 링크로 가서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연결할 주소에 방금 이 쿠팡 파트너스 주소를 써주고 여긴 뭐 번호를 써주면 좋아요. 그래서 일 번 여름 걱정 끝 선크림 이렇게 하고 이미지는 우리가 아까 다운받았던 이미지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미지를 넣고 추가 완료를 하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는데 여기서 디자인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한 줄 공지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쿠팡 파트너스 이 제휴를 들어간다 라는 메시지를 꼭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일종의 일환이다, 이거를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링크를 우리가 채널 설명란에 걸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유튜브만 하시면 안 되고요. 어차피 우리가 이 하나에 맞는 거를 유튜브에도 올리시고 틱톡에도 올리시고 릴스에도 올리시고 세 곳에 다 전부 올리셔야 됩니다. 예시로 봤던 홈스토리 채널도 여기 틱톡인데요. 틱톡에서도 이렇게 인포크 링크를 올렸죠. 사실 제가 보여드린 기능 외에도 탑뷰 에이아이에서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템플릿이 다 있고 보시면 퀄리티가 좋고 그리고 이 인물이 되게 다 잘생기고 이뻐요. 그래서 리뷰할 때도 굉장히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 제품을 판매하고 싶은데 적절한 모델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탑뷰 에이아이를 이용하시면 더 좋겠죠. 아까 우리가 최종 완성한 영상에 제가 배경음악을 다시 켜고 시작에 애니메이션만 넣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완성됐습니다.
요즘 햇빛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달라요. 답답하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완전 산뜻해요. 한번 써보면 왜 다들 이거 쓰는
오늘 제가 직접 보여드린 탑뷰 에이아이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올려드릴 테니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인포크 링크까지 직접적 연결하셔서 그냥 이분처럼 유튜브뿐만 아니라 틱톡, 릴스 전부 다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N잡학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